호돌이 썰툰.
제 남자친구는 아프다는 말을 너무 자주 합니다. 안 그래도 제 주위에는 왜 이렇게 자주 아픈 사람이 많은지 모르겠어요. 이상한 건 자주 아픈 사람들은 이유가 없어요. 원인 불명의 복통, 두통을 그냥 달고 살아요. 어떻게 매일 머리가 아프고 매일 배가 아픈 건지. 감기도 춥든 덥든 매달 걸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남자친구 사귀기 전부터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질려하고 있었는데 남자친구가 king of king이었네요. 대체 왜 아픈지를 모르겠어요. 정신력의 문제 같아요. 전에는 장염 걸렸었는데 그때는 열도 나고 진짜 아파 보이긴 했거든요. 평소에도 안 그래도 티 많이 내는 편인데요. 이땐 진짜 난리법석을 떨더라고요. 제가 저 정도 아팠을 때는 그렇게 신경도 안 쓰는 것 같은데 지 아플 때는
넌 내가 이렇게 아픈데 걱정도 안 되냐? 내 걱정은 하냐? 네가 여자친구가 맞냐?
이러면서 진짜 어리광이 참 심해요. 이래서 더 정신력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요. 지가 그렇게 아프면 담배도 끊고 건강하게 먹고 운동도 좀 하고 관리하면 되잖아요. 그런 거 하나도 없어요. 그냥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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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대요. 안 아픈 날도 있긴 한데 그런 날엔 컨디션이 안 좋아 일 때문에 지친다 등. 아휴, 좀만 아프면 병원 가고 좀만 아프면 병원 가고 징징징징징. 주사를 하도 맞아서 피검사하면 백혈구 적혈구보다 약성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.